네, 삼월 이십육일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주길이 인사드리면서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덥더라고요. 마치 이 HLB 종목같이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요즘 환절기 때문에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건강관리 항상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HLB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HLB 좀 볼 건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큰 움직임 없이 약손실로 종가 마감을 좀 해줬는데, 자, 지금 많은 분들의 이 실망과 분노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제 텔레그램방 HLB 주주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하냐고 많이들 여쭤보고 계신데, 자, 작년 오월에 이 HLB 핵심 성장 동력인 이 리보세라닙이 정말 핫했어요. 중국에서 연매출 칠천사백억을 기록 중이었고, 유럽 이 에이치씨씨, 그러니까 간세포암 일 차 치료제 가이드라인에 등재가 되면서 기대감이 치솟았죠. 당시 영상에선 FDA 승인이 임박했고 승인 시 시가총액이 오십조, 심지어 칠십조까지 뛸 거라면서 셀트리온처럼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꿈꿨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일 에프디에이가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에 대해 또다시 보완 요구서 이 씨알엘을 발급하면서 승인이 또 불발이 됐어요. 이 소식에 HLB 주가는 하한가로 직행했고 이 HLB 제약 그리고 HLB 파나진 등 그룹주도 이십오 퍼센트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자, 투자자들 사이에서 당연히 실망과 분노 터져 나오겠죠. 자, 하지만 과연 이게 끝일까요? 아니면 반등의 기회가 있을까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는 이 에이치엘비를 어디까지는 끌고 가야 할까요? 이 최소 목표가, 적정주가 관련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력 잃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울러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번 달부터 소통방 분들은 제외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 삼백 명까지만 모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 기 잘 마치고 이 기를 다시 진행한다 말씀드렸는데 모집 인원이 거의 다 찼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고 제가 한 분 한 분 일 대일로 도와드릴 거예요. 어렵게 위해서 컨펌을 받아 종목 선별 끝내놨고 이 에이치엘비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강력한 인수합병 관련 종목 위주로 진행할 건데, 자, 이런 힌트를 좀 간단하게만 드리면 당장 내일부터입니다. 매수 바로 들어갈 종목이고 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일 차 매도 하실 수 있는 종목인데 매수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올라가는 거라도 지켜보신다면 제가 앞으로 소통해드리는 데 있어서 더 믿음이 가시겠죠.
자, 급하신 분들은 제가 제목 아래 더보기라고 눌러보시면 빠르게 신청부터 하실 수 있게 타임라인을 만들어 놨고요. 시간을 누르시면 신청하실 수 있는 영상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좀 말씀드리면, 자, 작년 보고서에서 이 에프디에이 이 차 보완 요구가 경미했다고 했었는데 구체적으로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로 이 미생물 오염 방지를 위한 멸균 공정 부족, 그리고 둘째, 의약품 품질 보증 절차 미확립, 셋째, 자동화 시스템과 전자장비 점검 미흡. 이건 리보세라닙 자체의 효능 문제가 아니라 공장 설비나 품질관리 이슈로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병용요법과 관련된 거랑은 다릅니다. 자, 당시 전망은 오월에 이 엔디에이 재제출하면 클래스 원으로 분류돼 칠월, 늦어도 클래스 투로 십일월에 승인될 거라는 낙관론이 있었죠. 자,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도 승인이 안 됐다라는 건 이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했거나 보완이 제대로 안 됐다는 뜻이에요. 아직 에프디에이의 정확한 씨알엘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추측으로는 항서제약의 제조 공정에서 해결되지 않은 이 결함이 주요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곧 공식 입장을 발표할 예정인데, 자, 항간에서 떠도는 소문으론 설비 업그레이드 비용 문제나 항서제약의 가장 중요한 이 협력 갈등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 유럽 에이치씨씨 가이드라인 등재는 여전히 유효하고 리보세라닙 단독 효능은 이미 입증된 상태예요. 자, 전문가들은 이번 씨알엘이 최종 거절이 아니라 추가 보완 기회일 수 있다고 보는데, 자, 문제는 시간이죠. 엔디에이 재제출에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리고 에프디에이 재심사에 또 육 개월 걸릴 수 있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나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가 돼야 윤곽이 잡힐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때까지 에이치엘비가 자금과 투자자 신뢰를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자, 그렇다면 우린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나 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주가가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그 하락 속에서 작은 파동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차트를 길게 보면 지금 이 이만 사천 원 이 지지 라인이 생긴 거 확인되시죠? 지금 보시면 사만 사천 원 라인에 지지 라인이 생겼습니다. 자, 똑같이 작년 오월에 이 에프디에이 승인허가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올라갔다가 불발되면서 빠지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삼 차 에프디에이 어떻게 될까요? 작년에 오만 원 이하를 매수 기회로 봤었고 승인 기대감으로 분할 매도 전략을 제가 추천했었죠. 자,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어요. 자, 주가가 급락한 만큼 저가 매수에 뛰어들기엔 리스크가 좀 크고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반대로 에프디에이 보완이 빠르게 되면 반등 모멘텀이 더 빠르게 생길 수 있겠죠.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착각하시는 게 에프디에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우린 돈 버는 게 중요하죠. 우린 그냥 에프디에이 승인허가 기대감으로 인해 이걸 이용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적당히 그 기대감으로 매수 매도만 적절히 해주면 이런 낙폭이 큰 종목에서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여담이지만 지금 공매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곧 공매도가 재개가 다시 될 텐데 여러분들이 조금 착각하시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매도를 금지한다고 주가가 잘 가거나 공매도를 허용한다고 주가가 내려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공매도가 전면 금지됐던 작년 한 해 동안 어떻게 됐어요? 코스피는 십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듯이 결국 시장에서 주가의 흐름을 결정하는 건 결국 기업의 정보와 이에 대한 투자자들의 판단이고 공매도는 그 투자 의사를 집행하는 도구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린 그 도구를 이용할 줄 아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걸 이용하는 이런 방법들도 제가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정리해 놓은 내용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무료로 받으시려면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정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꼭 받아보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하튼 이런 모든 대응들을 우리 개인분들이 하나하나 예민하게 반응을 하셔야 하는데 정규장 시간 동안 계속 주식창만 보실 순 없으세요. 왜? 우리 개인분들은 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실시간 대응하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렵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호가창 그리고 수급량 그리고 이런 인사이트까지 확인하고 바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H, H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H라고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삼 년 전부터 운영해온 이 텔레그램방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현재 이 방에는 약 천팔백 명 정도의 구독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제가 이 방을 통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종목 추천이 아니라 주식으로 현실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과 투자 감각을 키우는 이 인사이트예요. 자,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이름, 이름부터가 정말 심플합니다. 무료 주식이라고 붙었어요. 이 방에서는 제가 매매 타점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투자할 수 있는 눈을 기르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주식을 우리 하루 이틀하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결국엔 혼자서도 지속 가능하게 종목을 고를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이거 사라 이거 사라 말하지 않고 그 뒤에 숨은 전략과 인사이트까지 함께 드리고 있어요. 우리 방 구독자분들께 설문조사를 좀 해봤는데 가장 선호하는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나왔고요. 보유 기간은 사람마다 달라서 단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장기적으로 좀 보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니즈에 맞춰서 좀 종목을 제공하고 있는데, 자, 예를 하나 들게요. 제가 추천했던 종목 중 하나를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엘아이지 넥스원 알고 계시죠? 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데 저는 이 종목을 투자 아이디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구독자분들께 드렸어요. 자, 추천 시점이 언제였냐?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자, 당시 주가 얼마였냐 한번 볼까요? 자, 추천 시점을 보면 당시 주가 이십일만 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신고가 삼십이만 사천 원까지 찍었어요. 자, 물론 시작하고 나서 이 살짝 빠지기도 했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는 무조건 직선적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자, 저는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추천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전략과 가치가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이 구간에서 계속 홀딩하세요 말씀을 드렸고 결국 큰 수익으로 매도를 이끌어냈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재료 설명과 꾸준히 브리핑을 좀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직장인 분들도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자, 또 다른 예로 하나 들어볼까요? 지금 요즘 조선주가 가장 핫하죠. 자, 저는 조선주를 언제부터 추천을 했냐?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무려 이 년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작년, 재작년만 해도 이차전지가 제일 뜨거웠죠. 자, 물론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저는 거기에만 매달리지 않았어요. 만약 그랬다면 전문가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겠죠. 자, 작년 삼월에, 자, 삼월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이제야 전문가들이 조선주를 주목하기 시작했지만 저는 지금만 보지 않았다. 더 넓은 시야와 상상력을 더해 투자를 내야 한다. 아, 자, 그 결과 우리 방 천팔백 명 구독자분들 미리 조선주 쓸어 담으셨고 당연히 수익을 내셨습니다. 자, 지금도 연신 고맙다라는 문자를 받고 있어요. 자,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이런 문자를 좀 많이 보내주신 게 다른 텔레그램 방이랑은 정말 다르다. 어, 제가 그래서 좀 다른 방을 좀 궁금해서 살펴봤는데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개인보다 한 달 혹은 두 달 빠르게 오를 종목을 좀 말하는 수준이더라고요. 자, 그걸로 전문가라고 하니까 <laughs> 저는 좀 많이 황당했죠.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삼 년 전부터 오를 종목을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날짜별로 텔레그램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의 질이 정말 다르죠. 경제방송이나 뉴스를 따로 안 봐도 이 방 하나로 시장 상황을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전문가라면 남들보다 두세 달 빠른 게 아니라 최소 일 년, 길게는 이 년 앞을 내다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더라고요. 자, 의심하는 거 좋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의심할 때 뭘 의심해야 되냐? 텔레그램 메시지를 볼 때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이 메시지 밑단에 수정됨이라는 표시가 남아요. 수정을 하게 되면요. 텔레그램은 이 날짜가 지나도 메시지를 수정할 수 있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남습니다. 자, 다른 유튜버들도 이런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어, 예전에 말했다라고 우길 수 있지만 그 흔적이 남아있죠. 자, 저는 거짓말하는 거 정말 싫어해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립니다. 물론 급하게 쓰다 보니까 이 오타 수정은 가끔 있어요. 자, 하지만 모든 거의 메시지에 이 수정됨이 붙어 있다면 그건 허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부분까지 알려드리는 게 제 스타일이에요.
자, 이렇게 저와 이, 삼 년 같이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 지금 천팔백 명 가까이 되세요. 자, 왜 이분들 떠나지 않고 있을까요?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진짜 전문가는 하늘 위에서 종목을 내려다보고 올라갈 가능성이 큰 걸 발굴을 해야 합니다. 이미 한 달 전부터 오를 것 같은 종목은 개인도 다 알아요. 그걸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제가 삼 년 전 이 방을 처음 만들 때 초기 삼십 분께 약속을 드렸어요. 여러분 수익 극대화에 초점을 맞추겠다. 자, 그 약속 지키느라 긴 시간이었지만 저는 재밌었고 앞으로도 쭉 함께하고 싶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텔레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께만 제가 링크 드릴 거니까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올해 목표 구독자가 제가 오만 명 늘리기인 만큼 여러분 도움 부탁드리고요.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텔레라고 꼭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을 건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시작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 기를 좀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자, 일 기에 안내 드렸던 이 종목들은 현재 누적 수익률 오백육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 성과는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면서 발로 뛰고 듣고 보고 정리한 결과물이에요. 자, 이렇게 엄선한 종목들을 저희 소통방 주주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 종목의 매집 타이밍은 정말 철저히 관리를 해야 돼서 심지어 제 지인들에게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프로젝트 일 기를 잘 마치고 바로 프로젝트 이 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이 저한테 프로젝트 신청하시면 무료로 종목 받아 가실 수 있어요. 자, 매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관심 종목에 추가해놓고 지켜보시기만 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사람은 눈으로 보기 전까진 절대 믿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 또한 당연히 그렇고요. 자, 그래서 백 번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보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경험을 통해 저와 함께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이어가실 분들이 많아질 거라 믿고 있고, 어, 그래서 이렇게 이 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딱 두 글자 경험이라고 좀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바로 여러분들 프로젝트 이 기 방으로 초대를 좀 드릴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제 맨 처음 제가 약속했던 선물에 대한 힌트도 같이 드려야겠죠. 자, 저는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입수한 이 종목, 그동안 드렸던 이 종목들의 수익률을 훌쩍 넘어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리면 요즘 삼성이 조금 부진하죠. 자, 그래도 삼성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데, 자, 조만간 삼성의 인수합병 이슈가 터질 종목이에요. 자, 지금 땡땡 종목인데 제 주변 지인들도 아직도 이걸 잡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 이 대형 증권사들이 저점에서 이 거래량을 터트리며 종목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왜냐? 인수합병을 중개하는 주체가 누구죠? 바로 이 증권사들이에요. 자, 개인 투자자들은 모르고 있을 때 증권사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호재가 뭘까요? 뭐 조선? 아니면 뭐 엘엔지 가스, 계약, 철강, 요즘 뭐 핫한 제약주 아닙니다. 인수합병이에요. 자, 인수합병 이슈가 터지면 저점 대비 최소 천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열 배 이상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 좀 보시고 가시면, 자, 이때쯤에 삼성이 지분 투자를 했다는 이슈 하나만으로 저점 대비 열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삼성이 오억을 들여 인수하려는 이 종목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자, 제가 안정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이슈화가 기사화되는 순간 현 가격 대비 최소 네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건 정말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자, 이 종목을 우리 프로젝트 이 기 시청자분들을 위해 완전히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백 명 선착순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추가로 준비한 종목이 있는데, 자, 요걸 지금 말씀드리면 정말 바로 눈치채실 수 있어서 프로젝트 이 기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자, 다만 힌트를 드리자면 현재 저점에서 이 박스권을 상승 돌파하며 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저점에서 빠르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진짜로 올라가나 한번 지켜보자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말고 위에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경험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바로 종목에 대해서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질 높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만나고 저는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